더워. 아. 여러분 정말 날씨가 어마어마합니다. 오늘 대구 최고 온도가 37도래요. 37도. 미친 거 아닌가? 정말 너무 더워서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laughs>
정현석 변호사님을 찾아왔습니다.
아, 그래요? 신일수
아 정말.
네?
씨한테 줄게요. 변호
왜?
다른 사람의 비밀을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알겠습니다.
아우! 아우! 아 짜증나!
최우선이지요. 좋은 재료로 정성껏 다해 만들었습니다.
아, 더워.
오늘 저녁은 오이 샌드위치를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의 저녁입니다. <laughs> 진짜 조화롭다. 진짜, 진짜 조화롭다. 대박인데? 누가 오토바이 타이어를 만들어서 오나? 나 오토바이 타이어를 주문한 적이 없는데.
어우, 뜨거.
Are you okay? <laughs> 아, 석주 okay? <laughs>
25살짜리가 사온 가루쿡입니다. <laughs> 정보는 모르겠고요. 크라시에 피자 만들기 가루쿡입니다. 25살짜리가 사온 가루쿡의 구성품. 과연 얼마나 고차원적일지?
아직 요리 아님. 이 정도면 그냥 미술 시간이.
우와.
심지어 모자라.
<laughs> 어쩌라고.
굉장히 앞만 신경 쓰는 컵이 완성되었습니다.
어쩌라고. 어쩌라고.
뒤에는 이렇게.
아니 근데 얘도 애초에 <laughs> 아가씨는 모르시겠죠.
아가씨는 모르겠죠.
제가 얼마나. <laughs> 아니 근데 애초에 여기서도 약간 모자라게 남아있다니까. 이건 얘가 노린 거임.
아, 나 모르시겠죠.
<laughs> 아가씨는 모르시겠죠. <laughs>
제가 이리 얌전해 보여도
얌생미남.
얌생위난 멜론 소다입니다.
<laughs> 감자를 넣고
이게 뭐라고?
감자튀김. 감자튀김 만.
완.
오. 이거 야, 이게 진짜 베이컨 냄새임.
오, 우와!
맞지? 어떻게 이래?
헐.
아니 <laughs> 이래도 되는 거임? 아니 이럴 거면 사람들 왜 다 진짜 고기 먹어? 가루 고기 먹지.
뭔 소리야? <laughs> 알잖아, 왜 진짜 고기 먹는지.
<laughs> 아니 헐, 이래도 되는 거임?
불쾌한 골짜기 같아.
그니까 이 곧 사람도 만들겠음 가루로.
나도 이미 만들어졌을지도.
그니까 사실 이미 나도 가루일지도.
어디서 많이 맡아본 케첩 냄새인데 심지어.
케첩 냄새가 케첩 냄새지.
근데 아니 그 케첩 말고 뭔가 되게 익숙한.
<laughs> Oh my god. 냄새 모임. 맡아봐. 미쳤음. 진짜 롯데리아 케첩임. 볼게. Oh my god. 진짜 별걸 다 안다 내가. 와, 내가 25살 뭐 이러고 있네. <laughs> 맛있겠다.
야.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진짜 치즈 찢는 것 같음.
그니까.
Oh my god. 자, 보세요 여러분. 잘한 <laughs> 25세에 좀 더 거창한 이름을 짓고 싶어. 약간 현대 문명의 2기. <laughs> 와, 진짜 피자 맛이야.
예? 진짜?
응. 생각보다 먹을 만하.
아, 그래?
응. 아, 이거 못 먹겠어요. 자, 버릴게요. <laughs>
<laughs> 끝!
끝.
바이!
바이. <laughs>
바이! 오, 하늘이 상당히 예쁘네요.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예쁘다. 어, 진짜 예쁘다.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홈플러스 왔어요.
오늘도 저희 홈플러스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고객 여러분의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서
땡.
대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왜? 진짜 비 맞았어?
완전 센 강불에 팬을 확 달궈줍니다. 김밥 말 때는 세로로 길게 해야 되고 앞뒤가 있거든요. 까끌까끌한 부분이 위로 오게 해서 이 위에다가 밥을 올려야 돼요. 이렇게 숟가락 두 개로 펼쳐주면 더 쉽게 할 수 있답니다. 계란, 훈제 목심.
A lot can happen in a day. Put a man on the moon. You can take a life away and give birth to a new.
맛있다.